현역 최고령 MC인 방송인 향년 95세 송해가 8일 별세했습니다. 경찰과 의료계에 따르면 송 씨는 이날 자택에서 세상을 떠났다고 알렸습니다. 송 씨는 올해 들어 이달 1월과 지난달 건강 이상으로 병원에 입원했으며 지난 3월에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확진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건강상 이유로 전국노래자랑 하차를 고민하기도 했지만 현재 제작진과 스튜디오 녹화로 방송에 계속 참여하는 방안 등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백신 3차 접종을 완료한 송해는 자가격리 후 회복 4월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건강 문제로 서울아산병원에 입원하는 등 연이은 건강 이상설 등으로 대중의 걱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1927년생인 송해는 국내 최고령 MC입니다. 1988년부터 약 34년 동안 KBS 1TV 전국노래자랑 MC 자리를 지키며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NoPpaGuShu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